네, 안녕하세요. 테러하는 꼬마입니다. 지금 지옥불 장치를 통해서 이제 지옥불 목걸이를 좀 얻어보려고 플레이를 할 거고요. 일단은 지금 패치로 좀 편해진 게 인터페이스 부분이 요 후회 영역이랑 두려움 영역에서 나오는 그 마녀가 이제 무적 쉴드를 안 쓰게 돼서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고자 요 영상을 촬영을 시작했거든요. 일단은 한번 보시면서 어떻게 변했는지. 요 무자비한 마녀가 일정 체력이 떨어지면은 이제 한 번씩 무적을 발동시키고 이제 잡몹 소환을 했는데 그 잡몹 소환을 또 처리를 해야 또 이제 쉴드가 풀리는 그런 방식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아예 쉴드 자체가 없어져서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아무리 때려도 쉴드가 생기지 않아서 잡는 데는 이제 좀 더 이제 지옥불 목걸이 작업을 하시는 데는 순조로우실 거예요.
마을로 돌아가야겠어.
대신에 이제 그 최대 체력치가 피통이 좀 늘어났다고 그러더라고요.
증오도 더 필요해. 물약이 지역다.
전설이
돌아가요.
쓰레기네. 악마 사냥꾼 같은 경우에는 지옥불 목걸이가 거의 필수여서 아마 작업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마을로 돌아가.
이제 마지막 두려움의 영역. 그 두려움의 영역에서도 무자비한 마녀를 간혹 소환을 하는데, 디아블로가 그 마녀도 이제 역시나 무적실드를 안 쓰기 때문에 좀 편해진 감은 있습니다. 지금 스펙이 굉장히 낮은데도 세트 버프가 큰 편이라 벌써 고행 10을 도는데 빠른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크게 무리는 없거든요. 지금 되게 시간상으로 따지다 보면은 지금 시즌 6가 열린 지 하루가 아직 채 안 됐거든요. 근데 벌써 악마 사냥꾼은 75단을 돌파한 사람들도 나오기 시작했고, 대균열을
증오가 더 필요해.
아우, 플레. 이렇게 쫄몹을 소환하기 시작하면은 쉔의 어그로가 쫄몹한테 쏠려서 겠다. 마린 어깨 나왔네. 이번에 그 새로운 형변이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마린의 스타크래프트 마린의 어깨를 형상화한 어깨 갑주죠. 그거가 있고, 그 다음에 요 또 머리도 이번에 있는데요. 요런 식으로 이건 마린 투구 요거를 형상화한 그거, 이런 게 이번에 또 추가가 돼서 요것도 형변을 구하시면은 형변을 떠 놓으셔서 이제 소위 룩달이라고 하죠. 룩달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시즌에서 또 편리해진 점이 바로 요 현상금 사냥인데요. 현상금 사냥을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다 완료를 안 하고, 원래 이제 여기 보시면 요런 보너스 막부터 클리어를 해서 이제 그 순서대로 이제 완료를 하고, 그래야 보너스 추가 보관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있는데, 요게 3막하고 4막 같은 경우에는 요 철벽의 성채 본부, 요 마을이 같은 곳을 써가지고 티리엘이 똑같은 곳에 있어요. 그래서 간혹 요게 순서를 안 맞추게 되면은 요 두 개가 보너스 막이 적용이 안 되고 클리어가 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패치를 통해서 요렇게 그냥 순서 상관없이 다 완료를 하시고, 그냥 클리어를 하셔도 이제 요 보너스 막이 알아서 순서대로 적용이 되게, 뭐 예를 들어 4막이 먼저일 경우에도 3막을 클리어하고 4막을 클리어하고 이런 식으로 해도 4막이 알아서 보너스가 적용이 되는 그런 식으로 바뀌어서 이게 좀 많이 편해졌거든요. 보시면 제가 한번 클리어를 해서 보면 총 이렇게 5개 액트를 다 깨시면 이제 각각 보너스가 하나씩 더 추가가 되면은 총 10개의 그 큐브를 얻을 수 있게 되거든요. 일단은 지금 3막이 보너스죠. 그러면은 3막을 이렇게 누르시면 3막에서 이렇게 일단 2개가 왔죠. 그 다음 보너스 막인 액트 2 눌러 오셔서 보너스 막을 완료해 주시고, 다음에 액트 4 치고, 다음에 액트 5 보너스,
만족스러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액트 1. 네, 총 10개. 이렇게 이제 한 번에 그 모든 곳을 순서 상관없이 클리어를 하셔도 3, 4막이 이제 3, 4막 같은 경우에는 알아서 요 3막과 4막과 3막 같은 경우에는 알아서 이제 보너스 막 순서대로 클리어 되게 적용을 시켜놔서 이제 한꺼번에 이렇게 클리어를 하시고 뭐 순서대로만 마을 이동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클리어를 해 주시면은 이렇게 추가 보관함까지 다 놓치지 않고 얻을 수 있게 이렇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상당히 좀 편의성을 잘 해둔 것 같아요. 이번 패치를 통해서. 일단은 요거를 이렇게 현상금 사냥을 통해서 이제 액트 제로도 좀 편의성 있게 이제 추가 보관함을 놓치는 일 없이 그렇게 재료를 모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시즌 여정을 학살자까지 지금 완료를 했고요. 요 용사에 있는 던전 지배자는 좀 천천히 해도 되니까 이 보석의 향연부터 먼저 이 전설 보석 3개 35등급까지 강화를 진행을 하려고 지금 대균열을 계속 돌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좀 잘못 알고 있던 게, 저는 이제 학살자 다음에 이제 바로 추가남 보관함을 하나를 주고 그 윗단계에서 또 추가로 하나를 더 주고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지금 용사까지는 따로 없네요. 테두리만 주고, 초상화 테두리만 주고, 요 다음 거를 제가 한번 진행을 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잘못 알고 있던 사실이 이제 요 태극이, 전설보석 태극이 아예 개편이 됐더라고요. 이게 원래는 자원 소모하는 기술만 해당됐었는데 이제 아예 집중기술 시전으로 바뀌어서 요게 이제 난사나 연발사격 요런 이제 channeling 계열 스킬들만 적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적용이 되는 줄 알고 쓰고 있다가 버프가 안 떠서 확인해 보니까 이게 집중기술 시전시로 바뀌어서, 그래서 이제 악사 같은 경우에는 그 악몽 칼분한사 악사 말고는, 그리고 나탈셋도 쓸 수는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그 두 개를 제외하고는 크게 요 태극을 쓰지 않을 것 같고, 오히려 이제 요 강한 자의 파멸이 굉장히 좋아져 가지고 이제 정피 감소가 있어 가지고 정의 피해 감소가 요게 추가로 적용이 돼서 오히려 이제 요 강한 자의 파멸이랑 이제 갇힌 자의 파멸, 그다음에 제2의 복수도 이제 증가하는 공격력이 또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쓰는 게 습격자나 부정세트에서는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일단은 지금 일단 기본적인 세트 구성이 요 습격자는 어찌됐든 요 포격수의 배낭 거의 필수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만티코어, 요 만티코어를 제가 아직 좋은 걸 못 먹어서 요거랑 이제 어찌됐든 전체적으로 다 고대를 맞춰줘야 되는데 지금 고대도 잘 안 나온 상태고, 일단은 지금 우선은 요 시즌 여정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뭐 템도 많이 파밍을 하고 해서 뭐 다른 세팅도 또 확인할 수 있으면은 그렇게 확인을 해서 올려드릴게요.